그동안 영상 잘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방학 때 불규칙적으로 살다가 학교를 갑자기 가니까 적응을 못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예전부터 꿈이 있었습니다. 어디 캠핑 가서 바베큐 같은 거를 구워 먹는 건데 그 비슷한 종류가 하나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마시멜로. 제목 보고 들어보면 아셨겠지만 오늘은 마시멜로를 구워볼 겁니다. 조금 특별한 방법으로 다이소에서 공수해온 스테인리스 바베큐 꼬치. 다이소에서 쇼핑하다가 이거를 발견하자마자 마시멜로 구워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바베큐 꼬치 전용 꼬챙이. 꼬챙이. 그리고 여기다가 한번 마시멜로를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더러워져. 이렇게 되는데 되게 더러워져. 비주얼은 개똥이지만 <laughs> 5개 정도 꽂아봤습니다. 일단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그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멜로 5개. 오, 나 진짜 예전부터 진짜 해보고 싶었어. 3, 2, 1. 야, 야, 예. 왜? 야, 이씨. 지금 너무 화끈해서 가버린 친구들. 엄청나게 타기는 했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뭔가 달고나 냄새가 엄청 심하게 나는데? 역시 그냥 먹도록 하자. <laughs>